근데 그거 푸드트럭 나갈 때 패딩.
저쪽이어가지고.
지연이가 나 안 뽑았어. 지연이가 나 안 뽑았어. 아니야, 못 뽑은 거야.
어제 연습 잘했어요?
잘은 아니고 그냥 했어요. 내 인생에서 가장 춤을 많이 춘 시간이었어. 진짜로.
유리마 괜찮아?
뭔가 잠깐만.
꿈에서 자꾸 세핑 생각.
어떻게 떴어요? 그냥 이렇게 뜯으면 바보들의 향연. 바보들의 향연. 1, 2, 3.
더맨 더머 같아요.
더맨 더머 아니에요. 제가 얘보다 좀 나아요. 내 얘기였어? 난 또 지연 언니랑 넌 줄 알았어.
그다음 하나도 모르겠어.
아, 그게 아니라 지금. 잠깐만에. 끝이야. 머리를 이렇게 해야 돼. 내려서. 어, 맞아요, 맞아요. 맞아.
아, 뭐야, 이거. 아, 귀신 같은 거.
근데 안 좋은 점 있어.
뭐야? 언제 찍고 있었어?
아까부터.
아, 힘들었어.
진짜 무난하게. 좀 안심한 얼굴.
하나, 둘, 셋, 넷.
됐다, 됐다, 이거. 맞네. 어디서 봐? 그러게.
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옷에 옷을 걸쳐도 브랜드 묻는 게 I'm too sexy 헌집 주고 새집 프리미엄이 붙어 2배 3배 4배.
기억이 안 나네. 머리 이거.
샤샤샤 이렇게
불빛이 다해 언니 건. 샤 할 때 불빛 다.
아, 그래? 오케이 오케이 좋아.
저는 이제 심장으로 갈 것 같아요.
잘했어요?
아, 동작을 크게 하라고 이게 그게 들어와가지고 크게 한 건데 완전 또 작다더니. <laughs>
왜 그러는 거야?
왜 그러는 거야? 이렇게 했는데 뭘
좀 이렇게 예쁘게.
아, 이렇게.
네, 이렇게 뒤로 넘을게. 그러면 시간을 거꾸로 가는 거야. 나는 이제 20살의 잔채진이다. 하지만 주름은 생겼지만 뒤로 가야 되고 수비도 약간 여기서 쫙 제껴줘야 되고.
우리가 수비를 언니 속공을 약간 되게 못 따라잡겠다는 듯이 막 이렇게 <laughs> 백커스라는.
오케이 오케이 좋았다.
아니 그러면 소니아가 그 스킬이 좋으니까
한번 단체로
소니아가 멋있는 거 한번 딱 매야지 한 다음에
소니아가 시작하면 백점을 같이 하는 거야.
딱 이렇게?
어, 그러면 딱, 딱.
뭐 이런 거? 이겨야지. 절대 호락호락하게 블루스타에게 넘겨주지 않습니다. 보고 있나? 아, 근데 어린 선수들이 너무 잘 쳐가지고 열심히 따라가기 바빠요. 막 스텝도 막 따라가고. 진짜 올스타전 저 농구 프로 들어와서 처음이거든요. 이렇게 연습한 거. 근데 또 이게 사람이 욕심이 나네요. 리허설 늦게까지 하니까 연습한 만큼 즐거운 모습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저 특유의 꿀렁꿀렁.
아, 여농티비 저번에 홍보했는데 홍보가 안 되더라고요. 경훈 언니가 구독 좋아하고 화금력 셀 것 같은데. 내꺼 이경은 짱!
어때요?
나 완전 잘하고 있는 것 같아. 나 바닐라 라떼도 만들 수 있어. 아이스랑 핫. 이제 뭐 드세요? 붕어빵 슈크림이요? 아니면
떡볶이 먹고 내 사진 찍어. 나 일머리가 있지. 떡볶이, 나 찍었어. 떡볶이 먹어야 돼.
회오리 감자? 네. 하나? 네. 회오리 감자 하나요. 네, 괜찮아요. 제가 여기 사장님은 아니어가지고.
<laughs> 나 이거 먹고 있는데 진짜 맛있어. 출발 출발.
아, 강진팀이 없다. 정훈아.
지금 옆에서 계속 식사하고 있어요.
뭐라고? 야, 한 입 먹었어, 엄마.
아, 더워, 갑자기.
오.
야, 헬레나 이거 먹어.
헬레나 이거 하나 줄까?
아, 이거 나한테 짬짜리 했어.
아, 짬짜리 아니야. 니 잘 되라고 하는 거지.
재밌다.
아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맛있겠다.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배고파요.
아, 죄송해요.
자신 있으십니까?
아니요, 진짜 자신 없어. 지금 뭔가 하나도 안 풀렸고.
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 슛이 안 들어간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오겠습니다.
그럼 1등 목표로 하셔야죠.
그거 원래 그냥 이기는 건 좀 껌인데 오늘은 그냥 맛보기로 어떻게 하면 슛이 안 들어가는지 보여주는 정도만 하겠습니다. 공 없나 공? 언니가 일단 먼저 쏘니까 언니 개수 맞춰서 너가 좀 맞춰 넣어줘. 예은아. 아, 이게 진짜 이게 지연이랑 저랑은 슈터가 될 수 없는 선수들인데 지금 이걸 나왔다는 자체가 좀 너무 웃겨요. 지금 감독님, 코치님 기대도 안 하신대요. 우리은행 이름에 먹칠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, 지금. 벌써 올라갈까봐 심장 떨렸어. 나 다 들어가서 깜짝 놀랐어. 진짜.
핑크 핑크! 예!
오면은 다음에 가서 가위바위보 할 테니까 힘내세요.
오빠, 오빠, 오빠.
야, 이거 보이면 되잖아.
네, 바로 꺼내. 돈 하나.
감독님 좀 믿을 수 있어요? 하나, 둘, 짝짝. 이렇게, 이렇게? 네네. 저 지금 어떡하지? 나 간다. 시작! 섹시. 아, 자신 있게 하라고! 자신 있는 건데요. 점프를 그렇게 뜬다고? 자신 있게. 어떡해, 너무 떨려. 지금 거의 한 400번 정도
그래서 전달해드립니다.
이기실 것 같아요, 오늘도? 망한 것 같아요. <laughs> 올해 만약에 진다면 이제 후배들에게 물려주는 걸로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걸로 합시다.
여기 계실게요. 여기 계실게요.
저기 안쪽에 있는 먼저 나갈 사람이 먼저 뛰어가야 돼요.
핑크만 잘 챙겨주세요.
다시 한번 아낌없는 박수를 부탁드리며.
블루스타와 핑크스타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주세요. 득점왕상에게 트로피가 전달되고요. 상은 200만 원이 수여됩니다. 와우! 진한 선수입니다.
I'm on the next level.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. 널 결국엔 내가 부셔 next level. 카스노에 찰 때까지.
진한 선수와 강이슬. 자, 여러분이 호주에서 한채진 선수 있고요. 지갑 있는 가방을 블루스타 위치해 있어요.
아, 진짜요?
네.